나는 행복합니다. 불만 만나 행복합니다. 소망이여 손잡고 함께 가요. 세상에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
것만큼 많은 것을 바라지는 않아. 알 수 없는
그럼 여기 멤버가
그리움의 마음일 뿐.
저기 있어.
짧았던 우리의 시간은 오랜 아픔으로 남겠지만 모든 것이 변할 순 없잖아. 소중했던 우리의
피리 부는 사나이다.
안녕하세요. 정성대학입니다.
오래전 알고 지낸 너와 함께한 내 모습.
더욱더 초라해 보이는 쓸쓸한 미소만
아쉽게 다 이 불금에 술 마시러 가셨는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운 마음은 있었는데 그래도 재미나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산책하면서 이 홍보도 전단지도 나눠주고 이래 하니까 예, 참 좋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큰 행사에는 저는 사실 좀 처음 참여해서 아주 다 함께 하니까 좀 더 이렇게 힘을 받는 것 같아서 많이 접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실 수 있으면 좋겠다.
집에 돌아와서 푹 쉬시는 그런 주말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사랑, 숨겨온 내 맘 모두 가져간 사랑, 평생을 내 곁에만 지켜줄래. 영원히 너만 사랑해.